아이언의 샤프트는 일단 이걸로 정리하겠습니다. 스틸은 방향성, 그라파이트는 비거리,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방향성과 비거리가 모두 중요하잖아요. 그럼 우리는 어디에 가중치를 더 줘야 할까요? 사실 골프를 배우기 시작하고 남자 골퍼의 경우에는 초반에는 그라파이트로 시작해서 스윙이 몸에 익으면 스틸로 넘어가게 됩니다. 저 역시 처음엔 그라파이트로 시작했고 지금은 스틸 아이언으로 골프를 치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사용했었던 그라파이트 아이언과 스틸 아이언 소개를 해드리고 각 샤프트의 종류의 장단점을 아마추어 입장에서 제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사실 지금까지 그라파이트와 스틸을 다 사용해본 입장에서 저는 적극적으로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추천합니다. 그 이유가 뭐냐고요? 딱 한 가지입니다. 매우 쉽습니다. 스틸에 비해 압도적으로 그라파이트가 쉽습니다. 쉬우니까 재밌습니다. 그러다 보니 굳이 왜 스틸 샤프트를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 스스로 의문이 좀 생겼습니다. 먼저 제가 사용했던 그라파이트 샤프트입니다. 골프를 처음 배울 때부터 약 이 년간 동고동락했던 친구입니다. 이 아이언은 에이에스엑스사의 포지 투 모델이고요. 샤프트는 에이에스엑스사의 티케이 라이트라는 샤프트입니다. 플렉스는 R을 사용했었고요. 정말 대중적인 스펙이죠. 처음에 배울 때는 당연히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에 대해서 별다른 느낌을 받지 못했었는데요. 스틸 샤프트인 아이언으로 바꾸고 벌써 이 년 정도를 스틸 아이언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어요. 사실 요즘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많이 그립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틸 샤프트입니다. 그라파이트 이후로 넘어와서 지금도 제 곁을 아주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는 그런 친구인데요. 아이언은 테일러메이드의 피 칠구공이고요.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의 백오 에트 이백입니다. 한때 인기가 정말 많았던 샤프트죠. 처음 그라파이트에서 스틸로 변경을 했을 때 되게 이 무거웠던 기억이 나요. 지금이야 당연히 적응을 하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별다른 느낌은 없는데, 지금 이 두 가지 채를 동시에 들어보면 이 스틸 아이언이 훨씬 무게감이 있습니다. 스틸은 이 그라파이트에 비해서 난이도가 높습니다. 그 말은 만약 아이언을 스틸 샤프트로 사용을 하는데 미스샷이 많이 난다? 혹은 이전과 샷감이 많이 달라졌거나 구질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드시는 경우 샤프트를 다시 그라파이트로 돌아가 보는 거는 충분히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생각해보면 당연합니다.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일반적으로 이 스틸 샤프트에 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 가볍습니다. 그렇게 클럽의 무게가 가벼워지면 당연히 스윙은 편해지고 헤드 스피드를 올리기에도 매우 유리합니다. 그래서 초심자들이나 시니어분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이유죠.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를요. 심지어 플렉스는 스틸이나 그라파이트나 동일합니다. 그렇다면 당연히 그라파이트를 선택하지 않을까요? 왜 스틸 샤프트를 사용하는 걸까요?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스틸은 방향성, 이 그라파이트는 비거리이기 때문입니다. 한 사람이 골프를 배우기 시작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 사람은 그라파이트 샤프트로 입문을 하여 교육을 받고 연습을 합니다. 점점 스윙이 몸에 익어감에 따라 헤드 스피드는 과거와 다르게 우상향, 계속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. 물론 당연히 max는 있겠죠. 그 과정에서 이 사람은 한 가지 고민이 생기게 될 겁니다. 바로 이 늘어나는 비거리만큼 뒷받침되지 않는 방향성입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이 그라파이트에서 스틸 샤프트로 넘어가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. 하지만 스틸 샤프트로 바꾸게 된 시점이라면 어느 정도 스윙이 만들어진 상황일 것이고, 확실히 처음 시작해서 일정 수준에 오를 때까지의 연습량에 비하면 스윙이 만들어진 이후의 연습량은 줄어들게 될 거예요. 대부분의 패턴이 그렇거든요. 왜냐하면 저희는 아마추어니까요. 그 초반의 열정을 계속 계속 끌고 나가는 거는 많이 어렵습니다. 저 역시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스틸 샤프트의 아이언으로 최근 미스샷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스틸 샤프트를 쓰는 이유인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과거보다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다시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써보려고 해요. 어차피 비거리는 이 그라파이트가 스틸에 비해서 잘 나올 것이고, 무게 역시 스틸보다 그라파이트가 가벼우니까 컨트롤도 쉬울 거예요. 어차피 방향성을 위해서 스틸 아이언을 치는 건데, 이 스틸 아이언을 친다고 해서 무조건 정타를 치는 것도 아니고 미스샷의 확률이 이전보다 높아졌다면 차라리 비거리라도 더 뽑겠다는 마인드로 이 그라파이트 샤프트로 돌아가 보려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만약 최근에 아이언샷이 뭔가 옛날처럼 잘 안 맞는 것 같고 비거리도 좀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샤프트를 그라파이트로 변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히려 그게 타수에는 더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. 사실 제가 그라파이트에서 스틸로 바꿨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스틸 샤프트를 써야 골프 좀 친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랬습니다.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골프를 막 배울 때만 하더라도 그라파이트는 초보용이지, 남자는 스틸 써야지, 이런 인식이 좀 많았거든요. 근데 골프장에서 그런 인식이 저희의 타수를 감소시켜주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럼 저희는 골프를 재밌게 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는 게 가장 큰 명랑 골퍼들인데 굳이 주변의 인식까지 신경을 쓰면서 안 맞는 이 스틸 샤프트를 고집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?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그라파이트로 싱글을 치면은 장땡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다시 그라파이트로 연습을 해보고 실제로 라운딩을 해보고 스크린 게임을 쳐보고 사용 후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